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뭐 먹고 있었던 부키면 북추 크크.
<laughs> 아니 왜? 아니 왜? 아니 왜요? 나도 안녕하세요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.
뭐야, 하위 돌려줘요.
예?
하위.
아니 나도 안녕하세요.
부키 안녕.
와, 새로운 구매시 돈이다.
하!
하위 내놓으시죠.
이거지.
그냥 그냥 씨. 안녕하세요를 할 수 있잖아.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니 진짜 생각도 못했네. 그냥 아, 와 그냥 인사한 건데 무슨 아 이게 아니야. 아 내 하위 돌려줘. 아 이게 아니야. 이러고 있어 자기들끼리. 아! 냐! <laughs> 까먹었다. 까먹었다. 여기 뭐 녹화 여기다 하고 이렇게 있어야지. 아씨 뭔가 불편한데 이쪽에 있으니까. 아 뭔가 나 가운데 있고 싶은데. 아 비켜. 여기다가 차라리 너네 쪽에 있을까? 뭐 이마에 붙여.
캬, 홍보 제대로네.
아 제대로 보지도 않을 거잖아.
크크크크크.
지나가는 거 제대로 보지도 않을 거잖아.
이미 풀구매를 했지 후후.
내 눈알 굴러가는 것만 보고 있으면서. 아 비타민 먹을까 말까? 아 아우. 아, 왜.
부키도 슬슬 운동이 필요할 것 같다.
슬슬? 아, 네, 여러분, 어제 그 질문에서 넘기긴 했는데 진짜 할 거예요, 이제 진짜로. 네, 사월달 안에는 무조건 시작한다.
벌써 사월로 넘어갔네.
사월달에 진짜, 진짜, 진짜 한다고. 입만 열면 거짓말을? 아니, 진짜라고!
제발 해다오.
<laughs> 사고라. 사고라.
아빠도 시간 짜면 나온댔어.
<laughs> 아니, 사고라가 그 사고라가 아니잖아요.
그래 그래 우린 부키 믿어 안 믿.